존중 따위 없다.
네가 구성 듀얼!
유어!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부탁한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다. 드로우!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다. 카드를 덮어두겠다. 차례를 마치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좋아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 부탁한다! 몬스터로 공격! 자, 간다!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 내 차례는 끝이야.
약해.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드로우! 나와라, 사이버 다크혼! 사이버 다크혼 효과 발동! 배틀! 사이버 다크혼 공격! 다크 스피어! 차례를 마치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드로우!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다. 배틀이다. 사이버 다크혼 공격! 다크 스피어!
멀었어.
차례를 마치겠다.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부탁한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 자, 간다! 몬스터로 공격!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드로우! 나와라, 사이버 다크 엣지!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! 배틀!
사이버 다크혼 공격! 다크 스피어!
수 없어!
이 몸 아주 사이버 다크엣지 공격!
역전시킬 방법은 남아있어!
카운터 파! 차례를 마치겠다.
난 결코 질 수 없어! 내 차례야! 난 내 카드를 믿는다! 드로우! 엎어둔 카드 오픈! 장착 마법 발동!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차례를 넘기겠어.
내 차례다. 드로우! 이 어둠의 사이버류다! 배틀! 네 녀석은 패배가 어울려!
졌지만 후회는 없어.
승자는 나다!